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고요. 자, 삼현 새로운 종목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삼현이라는 주식이 최근에 이렇게 어, 만 사천 원대 돌파를 하려고 이렇게 움직임은 나오면서 거래 매집들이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하루하루가 피마르게 고가를 돌파하기만을 기다리실 텐데, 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정확한 가격대에서 본격적으로 시세 터지는 라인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삼현이 계속해서 만 오천 원 부근에서 맞고 떨어지는 걸 확인했어요. 이게 만 오천 원 가격대가 터치는 계속 들어가나 지금 물량이 어떻게 돼요? 기대감도 소멸이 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러면 시세가 동력을 잃고 빠지는 자리는 아니라는 건데, 오늘 시장에 많은 낙폭을 보이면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마감이 들어갔죠. 일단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들어간 가격이 얼마예요? 만 이천구백팔십 원, 만 삼천 원이라는 건데, 자, 얘의 공모가가요. 공모가가 삼만 원이었어요. 자, 그러면 엄청나게 낙폭을 많이 보인 거죠. 저점 거의 뭐 칠천 원대까지 나오고 여기 육천 원까지 눌림이 나왔으니까 쌍바닥을 찍고 반등을 주고 있는데, 최근 일, 이월 들어가지고 물량이 막 쏟아지면서 올라오죠. 왜 그러냐면 얘 보호예수가 일 년인데 작년 삼월 이십일일 날 이게 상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구주의 물량이 풀리는 게 원래 삼월 이십일일 이후로 풀리면 이들도 여기에서 매도가 가능해지게 되는데, 지금 평단가, 일단 공모가를 들고 있던 가격이 삼만 원이라는 거예요. 지금 만 삼천 원 너무 까마득하잖아요. 그러면 이 까마득한 거를 주가가 올렸을 때 삼만 원까지 만들어주기에는 너무 벅차고 힘이 드니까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육천 원대, 팔천 원대, 요때는 팔천 원대 산 거고, 그리고 요때 육천 원에 산 거고, 올라오면서 만 원, 추세 만들어지니까 다급하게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계속 사는 거예요. 자, 이게 뭐라는 거예요? 평단을 낮을 때 다 사면 좋겠지만 지금 너무너무너무 낮으니까 팔천 원에 좀 사가지고 평단가 내려보고 육천 원에 사서 내려보고 이렇게 계속해서 단가를 내리기 위한 거예요. 물량이 많을수록 요거 일부 샀다고 해서 갑자기 평단이 뚝 떨어지지 않으니까 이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매집이 계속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얘네 세력이 물량 풀기 위해서 가격 올리는 거, 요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는 게 좋으냐. 여기 자칫 잘못하면은 얘네가 물량을 풀고 떨어져 버릴 때 여기서 물려버릴 수가 있어요. 이미 날짜 디데이는 나왔죠? 삼월 이십일일이라고요.
자, 우리가 휴장일 삼 거래일 보내고 나면은 삼월 사일, 그러면 삼월 이십일일 이전에 얘네 물량 풀리기 이전에 여러분들은 보통 매매 끝내고 나오는 게 낫습니다. 시세 너무 좋다고 이십이일이고 이십삼일이고 날아간다고 해서 이 수익 더 먹으려 하다가 욕심 때문에 큰 코 다치지 마시고 날짜가 정해져 있는 만큼 이거를 여러분들이 센스 있게 미리 알고 계시면 이대로만 대응하시면 되잖아요. 그럼 그 전까지 충분히 기회 남아있고 얘네도 가격을 그래도 아무리 이렇게 낮게 낮춰도 자, 이만 원대 이상에서의 가격이 나올 거란 말이죠. 그들도 왜냐면 평단만 낮추고 끝이 아니고 수익을 또 봐야 되기 때문에 이만 원대, 딱 이만 원 아니에요. 돌파 나오면서 이만 원대에서 털 수 있으니 지금 일단 최근에 어, 이 십일월 달에 고점을 뚫어내고, 그러니까 만 이천삼백 원부터 형성이 됐었던 이 최근 박스 요 가격 있죠. 이 가격대 안에서 여러분들 매매하려면은 가격 하단에서 상단까지 샀다 팔았다 매매밖에 안 되는 거고, 본격적인 시세 조금 제대로 먹으시려면은 그냥 이 가격 있죠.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에 가격 뚫을 때 결국 거래는 계속 실려주고 있잖아요. 파는데도 거래를 음봉을 빵 터뜨리면서 팔 거거든요. 거래 실어주면서 만 오천 원 돌파하고 여기 상단 시세를 노려보셔라. 그러면은 여러분들 웬만하면은 실패 없이 매매 진행이 가능하다 설명을 드리겠고요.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이 패턴 자체도 캔들 자체가 짧고 신뢰도가 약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장중에도 시세를 보면서 대응을 조금 해주셔야 좋아요. 이거는 그냥 묵혀둘 수 있는 애가 아니고 자칫해서 물려버리면은 이 년이고 삼 년이고 걸릴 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날짜가 디데이가 정해져 있기는 하지만 정확한 타점 공략으로 대비를 할 수 있으셔야 되거든요. 나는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조금 어려워. 근데 한 오 분 투자해가지고 예약 버튼 하나쯤은 누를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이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이 장중에 시세 확인하고 실시간으로 변경되고 움직임 나오는 거 미리 알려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 분만 요거 가격 확인하시고 예약만 걸어두시면은 매수와 매도까지 기가 막힌 타이밍에 들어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대놓고 날짜와 가격에 사인의 기회를 주는 거는 활용을 하셔야겠죠. 아시겠죠? 활용을 하시고 시세가 들어온 만큼 정확하게 뚫어내면서 본격적으로 날아갈 수 있는 시간에 여러분들이 조금 단기간의 기간으로 수익으로 챙겨 나올 수 있는 전략 위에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평소에는 정말 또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하고 있고 시간 대비해가지고 결국에 수익을 좀 비교해요. 수익 아무리 잘 나가도 시간 삼 년 걸린다. 자, 이거는 매매 잘했다고 볼 수 없다고 봅니다. 시간 대비한 수익을 계산을 때려가지고 가장 베스트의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어떤 자리를 가장 좋아하냐면 네, 제 유튜브 채널 한번 볼게요. 제 유튜브 채널 페이지 여왕개미 주식티비라고 되어 있고 이 아래 홈과 동영상이 있어요. 자, 이 동영상을 클릭을 했을 때 최신순이라고 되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최근에 올린 종목들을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이 한 이월 중순이니까 제가 한 이월 초쯤 십삼 일 전, 이 주 전. 자, 요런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왜? 제가 여러분들께 공략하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스윙의 장점 뭐예요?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거. 그리고 단기는 뭐예요? 시간을 짧게 드리는 거. 자, 요거를 모두 만족시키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기 날짜, 날짜 나오죠? 이 주 전, 이 주 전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 자, 이 솔트룩스 얼마 갔어요? 자, 솔트룩스가 이 주 전에 영상이 이월 이일입니다. 이월 이일 날짜 적혀 있고요. 가격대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솔트룩스 그리고 얼마 갔습니까? 이월 십일일자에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 갔고 현재도 삼만 원대 유지가 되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자, 쭉쭉쭉쭉 올려서 뭐 고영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금 우상향 신고가 계속 뽑아내고 있고요. 자, 십삼 일대로 이제 올라가가지고 봤을 때 뭐 대동기어라던가 그리고 어, 제주반도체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자, 제주반도체 먼저 한번 볼게요. 이월 사일자, 이월 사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영상에 다 남아있지 않습니까? 가격이 얼마입니까? 만 삼천칠백칠십 원까지 확인이 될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들어와서 이월 사일자 캔들 윗꼬리단 음봉 캔들이었고요. 이월 사일에 종가가 만 삼천칠백칠십 원 확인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이날 가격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거래일에 개장하자마자 들어가셔도 가격이 얼마부터 어디까지? 이만 육백 원까지. 이만 육백 원까지 오십일 퍼센트가 상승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앞서서 자, 요 대동기어, 대동기어도 보면은 장중 기준 이월 사일 두 시 이십육 분에 찍어서 만 사천백 원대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대동기어도 보면은 이 어떻게 이월 사일자, 이월 사일자 종가 기준 만 사천백 원 떠 있는 거 확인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가격대, 요 양봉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다음 거래, 그러니까 거의 종가상 기준까지 눌림이 나왔죠. 그랬을 경우에 이월 십삼일까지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퍼센테이지 몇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의 고가 도달을 보여드렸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유튜브 채널 성장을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왜? 실버 버튼 받을 거니까. 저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십만이라는 구독자가 될 때까지 제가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자, 여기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제 구독자 인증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별도로 번호를 저장을 해놨다가 좋은 종목, 자, 좋은 종목이 뭐예요? 시세 들어오고 급등시키기 이 초입, 초입 구간에 있는 요런 종목들, 요런 종목들 자리 설명 이따 드릴 거고, 좋은 종목 나오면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매수한 뒤에 익절 타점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타점 문자로 나갈 거고 종목 문자로 나간다. 그 다음에 영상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타점 나간 다음에 근거 왜 그런지, 그리고 왜 매수인지, 왜 익절인지, 왜 가격 공략을 그렇게 하게 됐는지 요거 이유 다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위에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네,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 네, 카톡 안 돼요. 카톡 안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 카톡으로 이걸 보내면 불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저 진짜 매매 잘해요, 지금. 시장이 좋아서 가는 것도 있고, 제가 가려던 종목들의 위치가 다 어디라고 설명드렸어요. 주가가 이렇게 비리비리 하다가 눌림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에 정확하게 어떻게 이렇게 바닥을 탁 잡아가지고 알려드린다. 자, 제가 가려는 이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냐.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뭐 바닥을 다지거나 이런 시그널이 보이겠죠? 근데 반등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반등이 나올 때 요때부터 뭘 해요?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관심을 가지다가 요거를 시세가 들어왔다라고 하거든요. 그러고 여기에서 눌림을 주든 횡보를 하다가 다시 이 차 파동이 나와요. 요렇게 두 번째 상승 파동이 나오는 거를 이 차 파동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고 또 눌림이 나왔다가 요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한 번 더 튀어나가는 요 자리 뭐예요? 삼 차 파동이라고 그래요. 삼 차 파동.
그러면 저는 어디에서 매매하냐? 여기서 관심이 들어오는 시세가 들어온 게 확인이 됐는데 자리를 지켜주는 시세가 기다려줄게. 이상하잖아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수를 하고 딱 가격 지지를 하면서 대기실 때 여기에서 급등 초입, 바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 그리고 이 차 파동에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자, 어느 정도 이 가격이 빠지지 않는 가격대에 여기에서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약간 멈칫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때 무엇을 해요? 요때는 매도. 이 진한 별에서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자, 다음 구간도 어떻게? 매수, 매도. 여기에서 언제까지 올라갈 건지, 아, 계속 올라갈 거야 버티는 게 아니라 수익 구간, 목표 수익 구간 도면은 매수, 매도. 기계처럼 하는 거예요. 기계처럼 탁탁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이상의 파동이 나와요. 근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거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더 좋은 종목 바닥이 있다 설명드리죠. 자, 왜냐? 이 이 차 파동과 삼 차 파동 나오는 이 사이가 가장 안전해서 그래요. 물려도 빠져나올 수 있고 물려도 또 눌림 잡아가지고 가격 낮춰가지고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수익으로. 우리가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이죠. 그래서 저는 이 수익을 내기에 이 확실한 자리에서 요런 급등 초입의 매수를 진행한다. 그래서 단기 스윙도 뭐예요? 내가 투입하는 돈의 이 자금은 한정적인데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의 수익을 끌어낸다. 자, 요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단기 스윙이라는 매매를 하면서 타점 역시도 최소 시간에 최대 수익을 내는 방법을 강구를 하고 이걸 꾸준히 자리를 잡아서 매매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부터 여기 삼 차 파동 끝까지 먹으려면은 그대로 홀딩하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왜? 저는 최소 시간으로 최대 수익을 보려고 한다고 설명드렸죠. 자, 최소 시간 여기서 여기서 먹으면은 수익을 내죠. 이 횡보하는 기간 동안 우린 뭐가 생겨요? 수익과 함께 현금이 생겨요. 그러면 이 현금을 통해서 비중도 늘게 되죠. 왜? 수익을 한번 처분을 했으니까. 비중도 늘어간 현금을 활용해서 또 다른 종목 매매하는 그 기간을 거칠 수 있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쭉 날아갔을 때 만일 한 삼십 퍼센트가 올라갔다 쳐요. 그러면 절반 정도인 여기 십오 퍼센트 매도를 하고 이 이 차 파동 먹고 나서 삼 차 파동 초입에서 또 십오 퍼센트가 났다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은 쭉 기다리면 시간도 오래 걸렸는데 삼십 퍼센트 먹었어요. 그런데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먹고 돈을 불려냈죠. 돈을 불려낸 이 자리에서 이 횡보 기간에 또 십오 퍼센트 먹고 올라올 때 또 십오 퍼센트 먹고 그럼 몇 퍼센트야? 사십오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똑같은 시간 들여가지고 현명하게 매매하면은 수익률이 달라지는데 한 번 매매했을 때 자, 그냥 수치로 봤을 때 십오 퍼센트 차이가 난다 라고 한다면은 계속 계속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뭐예요? 오십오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그리고 십오 퍼센트 수익 확정 지을 때는 수익이 확정이 나니까 기쁘죠. 근데 여기서 또 횡보를 한다거나 눌림이 주거나 그래서 십오 퍼센트를 받는데 칠 퍼센트, 육 퍼센트 그리고 다시 올라왔다가 또 횡보하고 이러면은 수익 확정도 지어지지 않았는데 주가가 왔다 갔다 또 빠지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매매를 안 한다. 그래서 분할 분할 잘라 먹는다. 최대한 이 수익만 보고 최대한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하는 트레이더다. 그래서 이 매매 함께 진행하실 분들은 이 매수 타점, 익절 타점, 익절할 때도 절반 할지 전부 할지 일부만 할지 다 사인이 나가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이죠. 뭐라고 문자 남겨주신다고 했나요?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된다. 그러면 함께 같이 갈 수 있다. 아시겠죠?